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의 유망주 김도영, 22올 시즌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천재적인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기록들은 야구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도영 선수의 놀라운 성과와 그가 팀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샵샵샵 홈런과 도루의 균형 잡힌 성장. 김도영 선수는 현재 35홈런을 기록하며 팀의 주축 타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비록 최근 경기에서 홈런 페이스가 다소 주춤했지만 그의 잠재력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40홈런 달성이라는 목표를 향해 남은 9경기 동안 5개의 홈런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도영의 진가는 단순히 홈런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의 빠른 발도 큰 무기입니다. 현재 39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40에서 40 클럽 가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파워와 스피드를 동시에 갖춘 전천후 선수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또 다른 강점은 뛰어난 득점 능력입니다. 현재 131득점을 기록하며 KBO 리그 역대 최다 득점 기록인 135득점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 기록은 2014년 서건창 선수가 세운 것으로 김도영은 이를 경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의 득점 능력은 단순히 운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뛰어난 주루 센스와 빠른 발, 그리고 상황 판단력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1루 출루 후 3루까지 진루하는 과감한 플레이, 내야 땅볼이나 짧은 외야 플라이에서도 득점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그의 재능을 잘 보여줍니다. 김도영 선수가 세운 여러 기록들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4월 한 달간 10홈런, 10도루를 기록한 것은 그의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또한 역대 두 번째로 안타, 2루타, 3루타, 홈런을 모두 기록하는 자이언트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한 것은 그의 다재다능함을 입증합니다. 30홈런 마이너스 30도루, 100타점 마이너스 100득점을 최연소로 달성한 것 역시 그의 균형 잡힌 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성과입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김도영 선수가 단순히 현재만이 아닌 앞으로도 한국 야구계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임을 시사합니다. 김도영 선수의 활약은 개인의 영광에 그치지 않고 팀 전체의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현재 정규 시즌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으며 매직넘버 2위를 기록 중입니다. 2017년 이후 7년 만에 우승이 가능해진 것은 김도영을 중심으로 한 탄탄한 타선 덕분입니다. 김도영의 존재는 팀 전체의 공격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출루 능력과 빠른 발은 후속 타자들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 이는 최형우, 나성범, 김선빈 등 중심 타자들의 타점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아 타이거즈는 리그 최고의 공격력을 자랑하는 팀으로 거듭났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이 아닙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관리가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프로 선수로서의 자세를 잃지 않고 매 순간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프로 선수로서 겪는 부담감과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도 김도영 선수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슬럼프나 부진한 경기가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모습은 그의 정신적 성숙도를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멘탈 관리 능력이 그의 꾸준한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놀라운 활약은 자연스럽게 MVP 수상 가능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홈런, 도루, 득점 등 여러 부문에서 리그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는 그의 성적은 MVP 트로피를 들어올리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만약 수상에 성공한다면 그의 커리어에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단순히 기아타이거즈의 스타를 넘어 한국 야구의 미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많은 어린 선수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지, 그리고 한국 야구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됩니다. 김도영 선수는 경기장 밖에서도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팬들의 응원에 감사를 표하는 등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야구에 관심을 갖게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개선됨에 따라 김도영 선수는 팬 사인회나 각종 이벤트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직접 만나 소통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그는 단순한 스타 선수를 넘어 팬들에게 친근한 이웃 같은 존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타격 폼은 매우 공격적입니다. 빠른 스윙 스피드와 정확한 타이밍 조절 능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구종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인사이드 피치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이는 그의 홈런 생산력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또 다른 강점은 뛰어난 주루 능력입니다. 빠른 발뿐만 아니라 상황 판단력과 과감한 도전 정신이 어우러져 높은 도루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루 능력은 팀의 득점 생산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시즌 중에도 꾸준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체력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하체 근력 강화에 중점을 두어 스피드와 파워를 동시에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그의 전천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매 경기 후 자신의 플레이를 영상으로 분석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장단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개선점을 찾아 다음 경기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분석 능력이 그의 빠른 성장을 가능하게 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팀 내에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선배들과 원활히 소통하며 팀 전체의 사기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팀 전체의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성공은 팀 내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훈련 방식과 경기에 임하는 자세는 많은 젊은 선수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부분입니다. 이를 통해 기아타이거즈의 미래가 더욱 밝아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뛰어난 활약은 자연스럽게 메이저리그 진출 가능성에 대한 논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의 재능이 충분히 메이저리그에서 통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메이저리그 진출을 논하기에는 이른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김도영 선수가 현재의 성장세를 유지한다면 향후 2에서 3년 내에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기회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성장은 한국 야구 대표팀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있을 각종 국제대회에서 그의 활약이 기대되며 이를 통해 세계 무대에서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어린 시절부터 야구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또래에 비해 뛰어난 신체 능력과 야구 센스로 주목받았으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그 재능을 더욱 꽃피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기아타이거즈의 1차 지명을 받아 프로에 입단한 김도영 선수는 입단 첫 해부터 주목받는 신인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빠른 적응력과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며 팀의 새로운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40에서 40 클럽 가입, 최다 득점 기록 경신 등 당장의 목표 외에도 앞으로 시즌 50홈런, 50도루 달성 등 더 높은 기록에 도전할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 기록 못지않게 김도영 선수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팀의 우승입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정규 시즌 우승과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끄는 것이 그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입니다. 이를 위해 경기장 안팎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팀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활약은 젊은 세대의 야구 팬들을 유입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화려한 플레이와 친근한 이미지는 10대, 20대 팬들의 관심을 끌며 야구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야구 문화의 변화. 김도영 선수로 대표되는 새로운 세대의 선수들은 한국 야구 문화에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보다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 SNS를 통한 팬들과의 소통 등은 기존의 야구 문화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단순히 뛰어난 실력을 가진 선수를 넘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과 활약은 팀과 리그, 그리고 한국 야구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도영 선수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지, 그리고 한국 야구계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기대가 됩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앞으로 더 많은 팬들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더욱 빛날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선수의 성공담을 넘어 꿈을 향해 노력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inspirational한 스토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이들의 관심과 응원이 쏟아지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게 비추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